오늘 말씀의 제목은 다윗, 사랑과 통치 사이에 서다라는 제목으로 우리 성도님들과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가장 사랑하는 존재가 나를 위협한다면 나는 어디에 서야 할까요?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나에게 등을 돌렸다면 나는 그를 어떻게 대할 수 있을까요? 누구에게나 이런 고민은 낯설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간관계에서 많이 겪는 일들이죠. 가족과의 관계 속에서 혹은 친구와의 관계 속에서 혹은 우리의 공동체 안에서도 우리는 이런 사랑과 책임 사이의 갈등에 직면합니다. 오늘 우리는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 이 문제를 바라보고자 합니다. 다윗은 압살롬의 반역 앞에서 한 나라의 왕으로서 통치의 책임을 지고 있었고, 다른 한편으로는 압살롬의 아버지로서 그를 사랑했습니다. 그 사이에서 다윗은 고통스러운 선택을 해야 했습니다. 다시 말해 사랑이라는 감정과 책임이라는 의무 앞에서 갈등을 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 17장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아히도벨과 후새, 그리고 다윗과 압살롬 네 인물이 등장합니다. 압살롬은 아버지를 추격하는 자, 다윗은 아들에게 추격당하는 자였습니다. 압살롬은 예루살렘을 장악했고 마지막 결점만 남겨둔 상태였습니다. 압살롬은 다윗을 완벽하게 이기기 위해서 뛰어난 전략가였던 아히도벨을 부릅니다. 아히도벨의 계략은 다윗이 약해졌을 때 기습을 하자고 제안하였고, 그의 계략을 압살롬이 매우 마음에 들어했습니다. 하지만 후새라는 인물은 압살롬의 심복이 아니라 다윗의 친구였습니다. 일부러 압살롬에게 접근해 방해한 것이죠. 아히도벨은 신속한 일격을 권했지만 후새는 전략적 지연을 권했습니다. 다윗의 목숨은 이 두 조언에 따라 달려 있었습니다. 후새는 아무리 다윗이 지금 약한 상태이지만 골리앗도 죽인 자이기 때문에 쉽게 덤벼들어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블레셋과 암몬, 에돔 등 수많은 연합국가와 전쟁을 치른 전쟁에 능통한 자이기 때문에 결코 무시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압살롬은 결국 아히도벨이 아닌 후새의 말을 따르게 됩니다. 설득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후새는 즉시 다윗에게 이 소식을 전하고 다윗은 압살롬의 추격을 피해 요단을 건너 도망갈 시간을 벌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후새가 압살롬을 설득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후새에게 임했고 그 지혜가 아히도벨이라고 하는 사람의 계략을 무너뜨리셨습니다. 아히도벨의 지혜는 뛰어났지만 하나님의 섭리와 뜻에 의해 막히게 되었습니다.
위기 속에서도 사람의 계산보다 하나님의 섭리가 일하심을 기억하시길 소망합니다. 다윗은 도망 중이었지만 하나님은 다윗을 자신의 섭리 속에서 조용히 보호하셨습니다. 아히도벨은 결국 어떤 선택을 하게 되죠? 17장 23절 말씀. 아히도벨이 자기 계략이 시행되지 못함을 보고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일어나 고향으로 돌아가 자기 집에 이르러 집을 정리하고 스스로 목매어 죽음에 그의 조상의 묘에 장사되니라. 자신의 계략이 무시되자 자살을 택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주권은 인간의 지혜를 넘어서 위기 속에서 역사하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든지 주를 신뢰해야 합니다. 이제 18장으로 다시 돌아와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시간을 벌어주신 탓에 안식을 얻은 뒤 전열을 정비합니다. 그리고 자기를 치기 위해 요단강을 건너 길르앗에 진을 친 압살롬 진영을 향해 나아갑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선택받은 사람답게 질서 있고 조화롭게 전쟁을 준비합니다. 병력을 셋으로 나누어 요압과 아비새 잇대에게 지휘를 맡깁니다. 그리고 다윗 또한 전쟁에 나가려 준비하지만 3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이 이르되 왕은 나가지 마소서. 우리가 도망할지라도 그들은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요, 우리가 절반이나 죽을지라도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라. 왕은 우리 10,000명보다 중하시오니 왕은 성읍에 계시다가 우리를 도우심이 좋으니이다 하니라. 지금 압살롬과의 다윗의 전쟁은 다윗이 치렀던 여러 전쟁과는 조금 달랐습니다. 백성들이 다윗의 출전을 반대한 이유는 그동안은 땅을 정복했던 정복 전쟁이었다면 지금은 일종의 왕위를 쟁탈하는 전쟁이었기 때문입니다. 정복 전쟁은 성을 함락시키면 그만이지만 왕권 전쟁은 양편의 왕들 중 한 사람이 죽어야 끝나는 전쟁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편이든 상대편 왕을 집중적으로 노릴 것을 알기 때문에 백성들이 다윗의 참전을 막았던 것입니다. 다윗은 이를 수용하였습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백성들이 왕을 아끼기 때문이 아닙니다. 바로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즉 다윗을 신뢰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 이유가 무엇이죠? 다윗은 지금 흔들리고 있었고 모두가 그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5절 말씀.
왕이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하니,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모든 군 지휘관에게 명령할 때에 백성들이 다 들으니라. 성도 여러분, 지금 누구 때문에 백성들이 자신의 땅에서 쫓겨나 광야에서 고생을 하고 있죠? 두 부자간의 싸움 때문 아닙니까? 지금 많은 군 지휘관들과 백성들은 이 중요한 순간에 다윗이 무슨 명령을 내린 건지 의아할 만큼 모두 귀를 의심했을 것입니다. 명령을 들은 백성들의 사기는 떨어지고 이렇게까지 하면서 다윗이라는 왕을 보호하고 다윗이라는 왕을 위해 싸워야 하는지 회의감도 들었을 것입니다. 지금 다윗은 서론에 이야기한 바와 같이 사랑이라는 감정과 책임이라는 공의 사이에서 고뇌와 갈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로서의 사랑의 역할, 왕으로서의 책임이라는 이 두 마음이 공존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말로는 형용할 수 없는 엄청난 갈등입니다. 제가 지난번 설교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윗이 받은 그동안의 은혜들, 누림 가운데 나태함이 밧세바를 보게 되었고 인간의 성적 욕망이 하나님께로 시선을 두지 않고 사람에게 둠으로써 밧세바와 간음하고 그 죄를 덮기 위해 우리아를 죽인 대가가 이토록 혹독하게 다가올 줄은 전혀 몰랐던 것입니다. 미리 알았더라면 이런 죄를 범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밧세바 사건 이후부터 다윗에게는 끝없는 가정의 비극과 몰락이 시작됩니다. 나단 선지자가 다윗을 찾아가 여호와의 말씀을 전하죠. 사무엘하 12장 10절 말씀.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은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그 다음 12장 11절 말씀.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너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이와 같이 오늘 본문 압살롬을 포함하여 다윗의 아들 3명이 칼에 죽고 이들 중 2명은 자신의 형제에게 살해당합니다. 다윗의 맏아들 암논이 이복누이 다말을 강간하고 그를 알고 분노한 다윗의 셋째 아들 압살롬이 암논을 살해합니다. 또 다윗의 넷째 아들 아도니야도 아버지의 왕위를 노리고 반란을 일으켰다가 솔로몬에게 처형당합니다. 이렇게 다윗의 집안에 사무엘하 12장 12절 말씀처럼 칼이 떠나질 않습니다. 또한 다윗의 집에 재앙이 임하여 이웃이 다윗의 아내들을 취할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이웃이 바로 자신의 첫째 아들 압살롬이었던 것입니다. 이웃도 아닌 가족이, 아들이 아버지의 아내들을 범한 것이죠.
아들이 그런 일을 저지르는 더 비극적인 사건으로 다가온 것입니다. 여러분, 죄라는 것은 항상 그렇습니다. 우리가 죄에 넘어갈 때 보면 그 죄의 결과를 생각하는 사람은 잘 없습니다. 죄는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대놓고 무섭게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아주 달콤하고 굉장히 내가 좋아하는 모습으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물리치기가 더 어렵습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죄는 갑자기 오는 것이 아니라 점진적으로 다가오며 우리의 내면의 틈을 파고든다는 것입니다. 뱀이 하와를 유혹했던 것처럼요. 먹음직스럽고 보암직스럽게 아주 달콤하게 유혹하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의 마음을 부식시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죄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신과 반역으로 이어지는 것이죠. 그러다 보면 우리는 또 죄에 넘어가고 또 엄청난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죄의 순서는 이렇게 찾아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욕망을 파악하고 달콤한 유혹으로 변장하여 내 생각 속에 들어와서 내 마음을 흔들고 그 욕망을 부추기며 작은 타협으로 마음 문을 열게 합니다. 그리고 결국 그 죄가 나를 지배하고 그것을 행동으로 망가뜨리는 것입니다. 아가서 2장 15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작은 여우가 포도원을 허문다. 이 말은 죄는 포도원처럼 큰 악으로 시작하지 않고 작은 거짓말, 가벼운 불순종, 양심을 무시한 채 살아가는 작은 타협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죄가 점점 더 내 내면 속에 깊숙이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4장 7절 말씀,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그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죄는 문 앞에 숨어 있다가 우리가 그 문을 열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문을 여는 순간 그 문을 붙잡고 나를 지배하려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죄를 이기는 힘은 말씀을 바로 알고 하나님의 성품을 신뢰하며 욕망을 말씀으로 다스리는 것입니다. 시편 119편 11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내 마음에 드러나지 않는 욕망을 억누를 만큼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의심되고 왜곡되지 않도록 기도로서 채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죄가 내 생각과 마음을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욕망과 생각을 지배하는 여러분의 삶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후 에브라임 수풀에서 압살롬의 군대와 다윗 진영의 전쟁이 시작됩니다. 소수의 다윗 군대가 다수의 압살롬 군대를 상대로 대승을 거둡니다.
이날 압살롬 군대의 전사자가 무려 2만 명에 이르렀다고 18장 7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윗 군대의 전술이 뛰어났고 군인들의 용맹함도 있었지만 이러한 이유 때문에 이긴 것이 아닙니다. 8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날에 수풀에서 죽은 자가 칼에 죽은 자보다 많았더라. 그러니까 다윗 군대의 칼에 찔려 죽은 자보다 수풀에서 죽은 자가 더 많았다고 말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한 죽음을 의미합니다. 압살롬이 왕이 되고자 했던 알량한 욕망이 많은 백성들을 사지로 내몰아 죽음에 이르게 했던 그 죄로 인한 심판입니다. 다윗에게는 다윗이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개입하심으로 운 좋게 나타난 결과라는 것입니다. 압살롬의 죽음은 우리에게 많은 생각을 가져다 줍니다. 압살롬의 죽음은 전장에서 싸우다가 장렬하게 전사한 것이 아니라 9절 말씀, 압살롬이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치니라. 압살롬이 노새를 탔는데 그 노새가 큰 상수리나무 번성한 가지 아래로 지날 때에 압살롬의 머리가 그 상수리나무에 걸림에 그가 공중과 그 땅 사이에 달리고 그가 탔던 노새는 그 아래로 빠져나간지라. 노새는 상수리 나무에 걸린 압살롬을 버리고 달아났고 압살롬은 자신의 머리 때문에 상수리 나무에 걸린 것입니다. 아무것도 못한 채 대롱대롱 매달려 요압에게 무방비 상태로 찔려 죽습니다. 우스꽝스럽게 죽음을 맞이한 것이죠. 압살롬이 탔던 노새는 왕이 타는 짐승입니다. 압살롬은 자신의 욕망이었던 노새를 탐으로써 자신이 왕임을 드러내고 싶었던 것입니다. 압살롬은 자신의 인기와 영광을 위해서 왕이 되고자 했습니다. 그는 백성을 섬기기 위해 왕이 되고자 한 것이 아니라 오로지 나를 위해서, 자기의 명예와 영광을 위해서입니다. 그것 때문에 아버지를 죽이려고까지 한 것 아닙니까? 또한 압살롬이 도망치다가 머리가 상수리 나무에 걸린 것이 문제였습니다. 이때 당시에 머리카락이 풍성하다는 것은 당시 용모가 뛰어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압살롬의 외모가 출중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는 평소에도 머리카락이 몹시 길어 무거워진 다음에야 그제서야 머리를 깎았다고 말합니다. 사무엘하 14장 26절 말씀, 그의 머리털이 무거움으로 연말마다 깎았으며 그의 머리털을 깎을 때에 그것을 달아본즉 그의 머리털이 왕의 저울로 200세겔이었더라. 200세겔은 그람수로 2280g을 말합니다. 머리카락만.
여러분, 그의 머리카락은 사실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그의 허영과 오만과 자랑의 상징이었습니다. 그의 자랑거리였던 풍성한 머리카락과 왕의 상징인 노새 때문에 그는 허망한 죽음을 맞이한 것입니다. 나의 욕망과 내가 이 땅의 주인 되려고 함이 비극적인 결과를 낳은 것입니다. 드디어 요압이 압살롬을 죽이고 구스 사람을 통해서 이 소식을 전달합니다. 오늘 본문 24절 말씀, 다윗이 두 문 사이에 앉아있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지금 안절부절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루 종일 내문과 외문 사이에 앉아 초조한 마음으로 전쟁터에서 기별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파수꾼이 오자 가장 먼저 압살롬이 잘 있는지를 물어봅니다. 왕으로서 반란군의 진압 성공을 가장 먼저 물어본 것이 아니라 아버지로서의 강한 부성애를 먼저 나타낸 것입니다. 29절 말씀, 왕이 이르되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다음, 압살롬의 죽음 소식을 들은 다윗의 반응과 태도입니다. 33절 말씀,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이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라가즈라는 단어는 본래 떨다, 온몸에 전율이 흐른다 이런 뜻입니다. 따라서 본 절은 다윗 왕이 압살롬의 죽음 소식을 접한 이후 극심한 충격과 함께 심장을 도려내는 듯한 비탄에 빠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왕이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위층으로 올라간다는 말은 우리가 흔히 아는 아래에서 위로 올라간다는 것이 아니라 올라갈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얄라크라는 단어로 행하다, 나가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미 이 소식을 들은, 압살롬의 죽음 소식을 들은 다윗은 이미 위층에 올라간 다윗이 이리저리 또 미친 듯이 우왕좌왕, 그가 이리저리 배회하면서 나가다, 그가 미친 듯이 방황하면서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다윗의 심리 상태가 매우 불안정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33절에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더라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내 아들이란 말을 5번, 압살롬이란 말을 한 구절 안에 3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다윗은 아들에 대한 강한 부성애를 나타내고 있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책임이라는 의무를 저버린 것은 아닙니다. 아들에 대한 사랑의 표현만이 지금 말씀에 적나라하게 드러날 뿐이지 다윗이 정말로 백성들을 생각하지 않았다면 압살롬과의 전쟁도 일으키지 않았을 것입니다. 계속 쫓겨만 다녔겠죠.
다윗은 아들 압살롬을 향한 깊은 사랑과 왕으로서 나라를 지켜야 하는 책임 사이에서 고통스러운 결정을 내려야만 했습니다. 다윗은 지도자가 사랑으로 백성을 대하면서도 질서와 정의를 유지하기 위해 통치를 해야만 하는 딜레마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정이 가져다주는 아픔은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아버지의 눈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는 사무엘하 말씀은 사랑과 통치, 감정과 사명, 개인과 공동체 사이에서 균형을 찾고 있는 우리의 삶과도 깊이 연결되는 말씀입니다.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지만 훈육과 규율이라는 통치 없는 사랑은 진짜 사랑이 아닙니다. 나의 사랑이 과연 내 자녀에게 전부를 가져다 줄 수 있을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규율이 없는 사랑은 방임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 사랑만 있고 통치가 없다면 방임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고 싶은 사랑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죄를 용서하기 위해 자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 통치를 실현하셨습니다. 그 죄를 그냥 간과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지만 그 사랑은 질서와 공의, 통치를 포기한 감정적인 사랑이 아니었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과 통치가 동시에 드러나는 장소입니다. 진짜 사랑은 질서와 책임을 세우는 것입니다. 감정만 있는 사랑은 파괴적인 것입니다. 위임 목사님의 말씀처럼 정의를 말할 때 사랑을 외치면 안 되는 것이고, 평화를 말할 때 공의를 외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감정보다 공동체의 안정과 질서를 우선시해야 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또한 통치만 있고 사랑이 없다면 그것은 억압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는 사랑이라는 토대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우리의 영원한 생명을 위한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의 죽음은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자 죄에 대한 심판이라는 통치의 실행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십자가에서 자신의 공의도 자신의 사랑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마지막 33절에 다윗의 비통함은 단순한 감정 표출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죄인된 압살롬을 향한 아버지의 슬픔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는 시선이라는 것입니다. 죄 가운데 빠진 우리를 바라보며 우왕좌왕, 이리저리 안절부절 못하시는 그 주님의 마음을 묵상하시길 소망합니다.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더라면, 바로 이것이 주님이 우리를 향한 마음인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처럼 사랑하는 사람의 죄를 볼 때 정죄보다는 회복을 바라는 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나의 삶 가운데 가족, 직장, 교회 안에서 사랑과 책임 사이에 설 때가 있습니다. 사랑과 정의, 이 두 가지가 양립할 수는 없는지 나 자신이 늘 고뇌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사랑하면 규칙을 내려놓고 싶고 공의를 세우려면 사랑을 포기해야 한다고 느끼지만, 그러나 성경은 전혀 다른 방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무능한 자비가 아니라 질서와 통치를 유지하며 완성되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는 사랑과 진리 안에서 실현되는 통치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무조건적이지만 방임적이지 않습니다. 그의 통치는 거룩하고 의롭지만 무정하지 않습니다. 예수 안에서 우리는 이 둘의 완전한 조화를 보게 됩니다. 자녀를 훈계할 때 규율을 포기하지 않는 사랑이, 교회 안에서 징계할 때 치유를 위한 사랑의 질서가, 사회 속에서 정의를 구현할 때 자비로운 정의가 우리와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으로 권면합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때로는 아프고 복잡한 갈등을 겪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혼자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그분의 마음을 따르며 결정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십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은 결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먼저 아는 것입니다. 그분의 말씀과 기도 가운데 사랑과 책임 사이에서 하나님의 길을 따르십시오. 사랑과 책임, 자비와 공의 사이에서 방황하게 될 때 예수님의 삶을 바라보십시오. 그분 안에 우리 삶의 기준과 위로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 때 우리는 더 이상 무너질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다윗, 사랑과 통치 사이에 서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사랑과 통치 사이에 설 때 사랑과 통치가 함께 조화를 이루는 삶이 되시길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방법은 하나님의 방식으로 사랑하고 하나님의 방식으로 정의를 세워가는 것입니다.